안녕하세요, 데니얼입니다. 오늘은 맥북 십육 인치 노트북을 수납할 수 있는 노트북 가방, 그리고 또 파우치로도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이 제품의 특징은, 어, 바다에 버려지는 해양 폐기물, 그 중에서도 폐어망을 재활용해서 만든 나일론 소재로 원단을 만들었습니다. 효성에서 제작한 마이빈 리젠이라는, 어, 원단을 사용을 했고요. 그래서 친환경, 요즘 많이 관심이 있어 하는 그런 친환경 소재로 제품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산화탄소 배출을 줄여서, 어, 지구 환경 보존에 좀 도움이 되는 그러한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노트북 가방 파우치의 컬러는 블랙과 카키 두 가지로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신 제품은 카키 제품입니다. 어깨 스트랩이 포함되어 있고요. 어깨 스트랩을 부착하고 탈착하는 거에 따라서 노트북 메신저 가방 혹은 파우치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근데 솔직히 말해서 맥북 십육 인치를 넣고 파우치로 사용하기에는 좀 무게가 무겁습니다. 특히 이번에 나온 엠원 맥스는요. 어, 인텔 십육 인치는 굉장히 여유있게 들어가고요. 이번 신형 엠원 맥스 같은 경우는 뭐 엠원 맥스도 여유롭게 들어가긴 하지만, 어, 인텔 맥북보다는 좀 더 많은 공간을 차지합니다. 외경은 삼팔오, 이팔오, 삼십 밀리미터고요. 내경, 그러니까 안쪽에 측정되는 사이즈는 삼육오, 이오공, 이십오 밀리미터. 그렇기 때문에, 어, 신형 맥북까지는 잘 들어가는데 인텔 십칠 인치, 아, 죄송해요. 어, 그램 십칠 인치를 한번 넣어보려고 했는데요. 그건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최대 사이즈를, 어, 인텔 그 맥북 십육 인치의 그 가로 길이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스트랩 포함해서 삼백오십이 그램으로 굉장히 가볍고 슬림한 노트북 파우치입니다. 네, 벨크로 타입으로 커버를 부착하는 방식이고요. 지금 보시는 부분이 노트북을 수납하는 부분인데요. 지금 쓰리디 벌집 구조의 쿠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쿠션이 좋아요. 일반 노트북 가방에 들어있는 충진재하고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쿠션감이 좋아서 노트북을 외부 충격으로 좀 보호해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깨 스트랩의 고리 부분은 금속이 아닌 재활용한 소재로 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뭐 굉장히 내구성이 좋아요. 전체적으로 삼 킬로그램가 넘는, 삼, 사 킬로그램가 넘는 그런 소지품을 넣고 다녀도 굉장히 탄탄하게 잘 보호해 줍니다. 전면에, 어, 세 개의 포켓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이제 잘 활용해서 넣으시면 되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효성의 마이판 리젠이라는 해양 폐기물에서 재활용한 나일론 원단 소재로 사용했다는 그 인증 마크가 붙어 있는 걸 보셨고요. 앞쪽에 두 칸으로 나눠져 있는 포켓, 그 다음 두 칸의 그 포켓이 들어 있습니다. 약 에이포 사이즈의 서류 봉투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커버 쪽에는 두 개로 분리된 그물망 포켓, 그러니까 메쉬 커버 포켓이 되어 있습니다. 지퍼는 한 방향으로 모두 움직이는데요. 안쪽에 보시면 내부는 두 칸으로 나누어져 있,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재단이 재봉이 되어 있어서 어, 작은 물건들이 한쪽으로 다 쏠리지 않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한쪽은 충전 케이블, 뭐 한쪽은 필기구나 저 같은 경우는 외장하드, 보조 배터리를 넣어갖고 다닐 때 섞이지 않아서 좋았고요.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안에 벌집 구조의 쓰리디 쿠션은 굉장히 좋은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수납이 공간이 많습니다. 수납 포켓이 많아서, 그러니까 부피가 두꺼운 물건은 넣기가 힘들겠지만 그 얇고 그 다음에 슬림한 그 아이템들은 굉장히 많이 수납을 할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 지금 우선 인텔 십육 인치 맥북을 지금 넣어보고 있는데요. 지금 보신 것처럼 가로 사이즈는 딱 맞아서 들어가고요. 폭은 굉장히 여유가 있습니다. 엠원 맥스 같은 경우는 반대고요. 가로 길이는 여유가 있고 폭이 조금 더 여유가 없다고 봐야 되나요? 아무튼 아까 말씀드렸듯이 쓰리디 벌집 구조의 그 쿠션은 굉장히 그 외부 충격을 잘 흡수해 줄 것 같습니다. 제가 기존에 사용했던 어떤 노트북이나 파우치도 이 정도로 그 충진제, 내부 충진제를 많이 충진제를 넣은 노트북 가방 파우치는 처음 경험해 본 것 같습니다. 어, 쿠션감이 굉장히 좋아요. 뭐 쓰리디 벌집 구조 쿠션이라고 하는데 실제로 이렇게 눌러보면은 굉장히 쿠션감이 좋아서, 어, 충격에서 많이 보호해 줄 것 같습니다. 뭐 떨어뜨려 볼 수는 없고요. 워낙 고가의 제품이니까. 어, 이번엔 인텔 십육 인치 맥북 프로를 꺼내고, 어, 신형 엠원 맥스 십육 인치 맥북을 넣어보겠습니다. 두께 차이가 있어요. 두 개의 그 차이가 똑같이 십육 인치라도 크기 차이가 있기 때문에 보시면 아까 인텔 십육 인치 들어갔을 때보다는 그 폭의 여유가 좀 더 없는 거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뭐 이렇게 뭐 꺼내고 빼내는데 그 어려움이 있는 건 아니고요. 그 정도 차이가 있다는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실제 맥북 프로 십육 인치가 노트북 수납부에 들어있는 상태에서 기타 액세서리, 그 다음에 평소에 가지고 다니는 소지품을 어느 정도 수납을 할 수 있는지 직접 넣는 과정을 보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알겠지만 맥북 정품 어댑터는 굉장히 크고 무겁고 크기가 큽니다. 그래서 백팩 같은 경우는 이제 상관이 없겠지만 지금 보시는 메신저 타입의 파우치 노트북 가방에는 좀 수납하기 힘든 부분이 있는데요. 제 생각에는 그런 그 노트북들 그 가방에 보면은 버클 타입이 많습니다. 버클 타입은 좀 수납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근데 다행히 벨크로 타입이기 때문에 그런 그 커버가 닫히는 여력을 좀 조절할 수 있는 것이 이 제품의 장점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뭐 제가 주로 갖고 다니는 외장 하드, 그 다음에 에어팟 프로 뭐 이런 것들을 충분히 수납하고도 남고요. 저는 서류를 많이 갖고 다닙니다. 그래서 클리어 파일 같은 경우를 많이 갖고 다니는데 그런 에이포 사이즈의 클리어 파일을 수납할 수 있는 부분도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직장인들, 에게는 좀 유용한 메신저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백팩을 메고 다니는 것도 좋겠지만 백팩을 매기에 좀 부담스러운 그러한 그 거래처나 방문하는 곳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정장을 입었을 경우에는 맥북에 백팩을 넣고 좀 메고 다니기가 좀 거북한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고려했을 때 저는 메신저백도 좀 선호하는 편인데 그런 부분이 좀 괜찮았고요. 또 그런 거래처 사무실에 들어갈 때는 어깨 스트랩끈을 분리하고 파우치처럼 들고 들어갔을 때 훨씬 더 좀 인상을 더 좋게 할 수 있는 부분, 그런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스트랩 길이는 실제로 재봤을 때 약 한 팔십칠 센티미터 정도 나왔습니다. 구십 센티미터가 약간 안 되는 길이었기 때문에 제 신장이 약 한 백칠십구 정도 되는데요. 그 정도 크기의 성인 남성이 충분히 길고 아니면 또 짧게 길이 조절해서 멜 수가 있는 그런 길이 조절이 됐습니다. 그리고 동일하게, 어, 효성에서 만든 마이펜 리젠 원단 소재를 사용을 했고요. 내구성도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매일 사용을 하고 있는데 보풀하기 같은 거 생기지 않았고요. 그 다음에 고리 연결하는 부분, 이 부분도 뭐 금속 소재가 아니지만 신형 맥북 프로의 어댑터에 소지품까지 다 했을 때 삼 킬로그램가 넘는 무게를 잘 견디고, 어, 지금 연결 고리 부분에 있는 바느질 이런 부분도 절대 헐거워지거나 뭐 뜯어지거나 혹은 파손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내구성 부분에서는 굉장히 만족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좀 이 부분이 잘 견딜까 하는 그러한 걱정이 있었는데요. 그런 걱정은 기우였고요. 그 다음에 고리 부분, 스트랩의 고리 부분은 삼백육십 도 회전을 하기 때문에 줄꼬임이나 뭐 그런 현상도 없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아무래도 노트북 가방 파우치는 사무실 또는 혹은 카페, 도서관 이런 데서 많이 사용하잖아요. 그럴 때 좀 위험한 게 바로 이런 음료수라든가 물을 쏟는 부분이죠. 물론 노트북에 쏟을 때도 위험하지만 뭐 가방이 그런 방수 소재가 아닐 경우에는 좀 위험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효성에서 생산한 마이펜 리젠 재활용 나일론 원단을 사용했는데요. 생활 방수 기능이 있어서 안심입니다. 제가 지금 물을 상당히 뿌려보고 문질러 봤는데도요, 확실히 방수가 잘 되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네, 이번에는 야외에서 사용하는 모습을 좀 담아봤습니다. 제가 실제로 뭐 카페라든가 사무실, 뭐 사무실 지역에서는 촬영하기 어려워서, 어, 카페에서 사용하는 모습을 촬영해 봤는데요. 기본적으로 많은 수납을 하지 않는 경우, 그러니까 보통 어떻게 수납을 하고 다니는지 뭐 개인마다 차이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맥북, 그 다음에 충전기, 충전 케이블, 외장 하드, 혹은 뭐 메모리, 유에스비 메모리 정도, 그리고 서류, 마우스 정도를 가지고 다닙니다. 마우스 패드도 넣고 다닐 수도 있고요. 거기까지 다 수납이 가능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음, 뭐 지구를, 지구의 환경을 생각하는 해양 폐기물 재활용 원단 소재를 만든 것도 의미가 있지만 국내에서 모두 디자인되고 제작되었다는 점, 그리고 뭐 기능적으로도 훌륭하고 가격 대비 성능에서도 좀 만족스러운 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스트랩을 활용하는 거에 따라서 파우치라든가 가방으로도 활용할 수 있고요. 지금까지 제가 직접 사용해 본 맥북 프로 노트북 파우치 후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